오늘 저희가 발표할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컨센서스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합의 알고리즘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구동되고 어떻게 움직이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이 합의 알고리즘은 사실은 수학자들이 만들어낸 사실은 알고리즘이거든요. 물론 수학자가 아닌 사람들도 있긴 하는데요. 그 알고리즘 자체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그게 맞다 틀리다를 검증하고 내지는 그 알고리즘의 파생적인 것들을 만들어내서 어떻게 그 비즈니스에 적용할 건지에 대한 검토를 하는 것도 되게 좋긴 하는데요. 사실은 기본적으로 뭐 저는 다니면서 말씀드리는 게 합의 알고리즘을 공부하시겠다는 얘기는 실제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자체에 대한 엔진을 공부하시겠다는 거와 똑같은 얘기거든요. 근데 이 합의 알고리즘이 블록체인 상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중요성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들여다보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비즈니스를 하시거나 이, 이쪽 어, 어떤 시장에 관심을 가지실 때 아주 좋은 효, 효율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요. 사실은 이 합의 알고리즘에 대한 부분은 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합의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해드리는데 뭐 그 굉장히 기술적인 내용보다는 러프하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합의 알고리즘이 어떻게 블록체인 상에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오늘 강연을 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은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여기서 프로그램을 개발하셨거나 이제 아이티를 많이 하신 분들의 가장 기본적인 생각들이 합의다라고 얘기를 하면 handshaking을 얘기하시거든요. 실제로 어떤 서버에서 다른 서버로 데이터가 전송을 할 때 한쪽에서 데이터를 보내고 나면 다른 쪽에서 이 데이터 잘 받았다라고 보통 acknowledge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나 response를 보내주고 나면 그게 합의가 되었다고 보통 이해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 그 다니시면서 저희가 많은 질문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 상에서 합의가 되었다. 걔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에서 항상 얘기가 어떤 액션이 일어나고 나서 어떤 response가 생기면 합의가 끝나냐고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합의에 관련된 부분은요. 어떻게 보시면 되냐. 블록체인 상에서 어떤 노드들이 분산되어 있는 형태에서 어떤 데이터를 받아요. 그러면 다른 데이, 다른 노드에서 준 데이터가 맞는지를 검수하기 위해서 어떠한 자기들이 갖고 있는 공유되어 있는 체크리스트를 확인을 하는 과정을 합의 개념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떤 수학적 체크리스트에 의해서 이, 이 체크리스트에 맞는 데이터가 확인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보통 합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 종류가 뭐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일어나는 그 뭐 피오더블유라든지 피오에스라든지 그다음에 뭐 프라, 프라이빗 블록체인, 요즘은 enterprise 블록체인이라 보통 얘기하는 그 쪽에서 팩소스 알고리즘이나 여러 가지 형태의 알고리즘이 나타나는 얘기고요. 사실은 여기서 지금 설명드리는 이 장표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어, centralize 되어 있는 형태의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블록체인이 나오기 전 시스템들은 기본적으로 중앙 시스템이 모든 걸 관리를 하거든요. 관리하기 때문에 어떤 합의에 관련된 개념은 없고요. 중앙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넘겨주면 그 데이터가 모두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 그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개념인데, 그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분산 네트워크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서 보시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데이터가 각 노드마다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럼 발생한 저 데이터가 제대로 된 데이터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분산 시스템이 예전부터 있었던 시스템이에요. 최근에 들어서 나온 게 아니고요. 물론 블록체인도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해서 나왔던 얘기이긴 한데 그 이전부터 분산 시스템이 나왔던 얘기거든요. 근데 사실은 분산 시스템 여기 아이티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천구백 년도 후반 정도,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 정도에 프로그램을 짤 때 centralize 되어 있는 형태의 시스템이 굉장히 속도가 느리고 처리하는 용량이 부족하다는 걸 느껴서 분산화되어 있는 형태의 시스템을 많이 도입을 했어요. 근데 그때도 나왔던 기술인데 왜 최근에 이게 되게 각광을 받는 이유냐, 이유가 있냐라고 말씀드리면 이 합의 알고리즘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왜냐하면 분산형으로 처리를 했을 때 데이터를 빨리 수행하고 굉장히 퍼포먼스 좋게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이 여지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분산시킨 데이터를 믿을 수 있느냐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나왔던 분산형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의 알고리즘이었었는데 합의 알고리즘이 그 당시에는 적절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문제는 분산시킨 데이터에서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기는데 가장 큰 이슈가 여기 차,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이슈예요. 첫 번째가 분산형으로 처리하게 되면 double spending이라 보통 얘기해서 하나의 제가 천, 만 원짜리 돈을 갖고 있는데 네트워크 단위로 이쪽으로 만 원을 사용하고 이쪽 네트워크로 만 원을 사용했을 때 최종적으로 받는 사람이 어느 게 진짜 만 원짜리 소모되어 있는 transaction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centralize 되어 있는 시스템에서는 한쪽에서 이건 내가 준 거 맞아라고 얘기해버리면 끝나는 얘기인데 분산형에서는 여러 노드들이 데이터를 발생을 시키거든요. 그런 경우에 얘가 어떤 게 맞는지 확인할 방법이 사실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산형 시스템에서 이 double spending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해결한 방법이 합의 알고리즘 갖고 해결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차트의 경우는 보통 알고 계신 것처럼 비잔티움 장군 problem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고요. 부대가 오백 명씩 구성되어 있는 부대가 다섯 부대가 있는데 한꺼번에 한 도시를 공격하면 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데 이 부대 다섯 개가 다 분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메시지를 받아서 어느 시점에 내가 공격할 건지를 받아야 되는데 전령이 갖고 온 데이터가 진짜 맞는 데이터인지를 알 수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게 분산형으로 노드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spread out 하는 경우에 꼭 발생시키는 얘기들이에요. 결국에는 다섯 개의 노드 중에서 하나의 노드가 이상 데이터를 발생시켰을 때 이 노드를 제거시킬 방법이 뭐냐가 바로 암호, 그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기에 이 그림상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합의 알고리즘의 가장 정확한 도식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뭐 중간에 노랗게 칠해져 있는 노드가 하나 있는데 얘는 정상적인 데이터를 발생시키는 데이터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 해커가 운영하는 노드일 수 있고요. 아니면 어떤 그, 그 방식에 의해서 그 노드 자체가 오염이 돼서 정상 작동을 안 하는 케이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결국에는 저 노드들이 발생시킨 데이터를 컨센서스 알고리즘 데이터를 받아서 알고리즘을 돌려보고 나온 데이터의 결과값이 예상치, 원래 예상할 수 있는 데이터의 값으로 안 나오면 들어온 데이터는 잘못된 데이터라고 인식하는 게 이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종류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 작업 증명이나 지분 증명이 아주 많이 아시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지분 증명, 그, 그 작업 증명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의 이제 암호화 그, 그 합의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고요. 그 이 proof of work에 관련된 부분은 사실은 해시 알고리즘을 역합, 역함수로 풀어서 내는 그런 어떤 hash rating에 관련된 얘기들로 풀어내는 그 합의 알고리즘이고요. 지분 증명 같은 경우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아직은 perfect하게 뭐 피오에스로 구성되어 있지는 않으나 아마도 네 번째 패치가 끝나고 나면 POS 지분 증명으로 완전히 아, 그 합의 알고리즘이 바뀔 예정이고요. 사실은 이 작업 증명 같은 경우, POW 같은 경우도요, 어떤 이슈가 있냐면 블록체인 상에서 그 비트코인 블록체인인데요. 실제로 저 작업 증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시간이 십 분의 시간을 줘요. 그 십 분 안에 함수를 역, 거꾸로 찾아가지고 데이터를 찾아내는 시간을 주는 게 십 분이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십 분의 지연 타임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작업 증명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피오더블유로 되어 있는 알, 알고리즘을 쓰는 블록체인 노드들로 예를 들어서 private 기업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 데이터 transaction 처리 속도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private 블록체인에 대한 얘기거든요. 오늘은 사실은 private 블록체인이나 public 블록체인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닌데 이 내용을 혼동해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냥 public 블록체인에서 일어나는 합의 알고리즘이 private 블록체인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기업에서도 transaction이 빈발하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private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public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속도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별도로 만들어진 개별화되어 있는 특, 특화되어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최근 들어서 저 용어가 private 블록체인이라는 얘기보다는 퍼블, 그 enterprise 블록체인이라는 얘기로 많이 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사용하는 알고리즘은 아까 말씀드린 피오에스나 POW 쓰지 않고요. 속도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기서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팩소스 알고리즘이 있고요. 그 다음에 PBFT 알고리즘 같은 걸 또 쓰고요. 최근에는 그 Raft 알고리즘을 되게 많이 써요. 가장 속도가 개선되고 안정적인 부분이 Raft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특히 중국계 블록체인이나 이제 원장 기술을 개발하는 쪽에서 저 Raft에 관련된 부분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 Raft는 팩소스 알고리즘이 좀 더 발전되어 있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피오더블유의 경우는요, 그 알고 계신 것 많이 알고 계세요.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는 너무 많이 전, 전파가 많이 돼 있어서 많이 알고 계시는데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모든 블록의 데이터의 검증을 다 해요. 이, 이 네 가지 지금 차트에 나온 거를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첫 번째 제가 거래를 발생시키면 transaction 데이터가 처음에 발생되면요, 얘가 노드, 노드들로 전파가 돼요. 이거 전파할 때 벌써 한번 이 transaction 제대로 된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검수를 한번 하는 게 첫 번째 절차예요. 두 번째 절차가 아까 제가 피오더블유라고 얘기했던 부분에 십 분 사이에 블록체인을 생성하는 역함수 활동을 해요. 그 역함수를 돌려서 hash rating이라는 걸 통해서 어떤 값을, 특정한 값을 찾아내는 사람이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는 그 절차가 두 번째 절차고요. 그러고 나면 그 블록을 생성한 다음에 다른 노드들한테 그 블록을 던져주거든요. 그러면 받은 노드들은 이 블록이 제대로 생성된 앤지 검증 리스트를 통해서 체크리스트가 따로 있어요. 걔를 쭉 돌려보고 그 체크리스트에 맞으면 자기가 찾고 있었던, 하고 있는 해시 활동을 중지해요. 그리고 조금 전에 받은 블록을 자기 블록에서 연결을 시켜버리는 작업을 하는 게 네 번째까지 해서 main chain 식별까지 처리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검수하는 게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종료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네 가지 단계까지 공부하셔서 공부하시면 블록체인 전문가냐? 제가 보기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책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아신다고 해서 전문가라고 얘기하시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아까 제가 블록을 십 분 동안에 돌려서 역해시 함수를 돌린다고 한 얘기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함수, 해시 함수를 거꾸로 저기 fx equal y라고 되어 있는 거에 결국에는 x 값을 제가 알면요, y 값을 함수에 태우면 그냥 값이 계산이 되잖아요. 근데 웃긴 건 이 피오더블유는 y 값을 제시를 하고요, 이 x 값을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해시 함수의 역함수 방법은요, 답이 없, 그 방법이 없어요. 저 x 값에다가 숫자를 대입해서 y 값이 나오는 값을 찾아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마이닝 업체들이 굉장히 큰 컴퓨터들 다 갖다 놓고 막 돌려서 저 x 값을, 값을 다 대입해서 y 값이 나올 때까지 돌려보는 거예요. 그걸 십 분 안에 다른 사람, 다른 컴퓨터보다 먼저 찾아내면 제가 블럭을 생성하는 거고, 블럭을 생성하고 나면 저한테 그 보상으로 십이 점 오 비티씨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저, 저거에 대한 역함수 처리하는 걸 보통 hash rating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여러 가지 단어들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전까지는 이제 피오더블유에 대한 얘기고요. 피오에스는 stake, 그 proof of stake라고 해서요. 본인이 갖고 있는 토큰이나 코인의 양에 따라서 그 코인을 가지고 자기가 베팅을 해서 그 다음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을 따내는 방법이에요.
얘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컴퓨팅 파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그 블록체인에 블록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냐, 아니면 코인이나 토큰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제 그 next block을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이 생성되는 케이스라서 다분히 상당히 아까 피오더블유의 경우는 상당히 그 자연 친화적이지 않다고 보통 얘기하고요. 왜냐하면 컴퓨터를 계속 돌려야 되는 거고요. 얘의 경우는 실질적으로 그 네트워크 단에서 블록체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역할을 하는 사람 기준으로 블록을 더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팩소스 알고리즘은 보통 아까 초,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프라이빗 블록체인에서 상당히 많이 쓰는 알고리즘인데 저 팩소스 알고리즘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사실은. 저 팩소스 알고리즘은 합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긴 하거든요. 앞에 퍼블릭 블록체인보다 확실히 빠른데 어떤 단점이 있냐면 저 네트워크 단에서 저기 그 검증 노드에, 제한 노드에서 검증 노드로 넘어가서 투표를 하는 과정 중에 가장 먼저 발생시킨 데이터가 만약에 오류 문제가 있는 데이터임에도 불구하고 전파를 다 해주는 역할을 하긴 해요. 그래서 처음에 발생시키는 데이터에 저 투표하는 노드들의 데이터 던져주는 방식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보안적으로 어떤 보안적인 측면을 태워야지만 좀 더 안정적인 형태의 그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aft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팩소스 알고리즘에다가 좀 더 프로세스를 단순화시키고 좀 더 빨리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만, 만들어진 게 Raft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자세하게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은 그리고 아까도 아까 피오더블유에서도 보면 상당히 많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거래 검증은 개별 transaction에 대한 체크리스트가 따로 있고요. 블록체인의 블록에 관련된 체크리스트가 따로 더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무 개에서 뭐 열아홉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체크리스트를 다 만족시키면 얘가 제대로 된 데이터라고 합의를 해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록의 구조는 이거는 책에 자, 그 인터넷이나 많은 자료들에 되어 있어서 어, 블록 구조는 비트코인의 블록 구조를 잠깐 제가 설명해 놨고요. 여기 보면 중간에 nonce라고 하는 값이 있어요. 여기 nonce. 요 nonce 값이 아까 해시 값의 y 값에 해당해야 돼요. 그 nonce 값을 찾는 활동이 역해시 함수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짧은 시간 내에 되게 빠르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되게 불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합의 알고리즘 아까 처음에 초두에 말씀드린 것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합의 알고리즘 블록체인 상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이해만 하시면 어떤 종류의 알고리즘을 쓰는지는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PoW 알고리즘 아까 제가 네 단계를 전부 다 이해했다고 해서 전문가라는 소리는 절대 하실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중요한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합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이 다른 블록에다가, 아니, 노드에서 노드에서 데이터를 넘겨줄 때 이 데이터가 제대로 된 건지 합의하는, 확인하는 과정이다 정도로 이해하시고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를 키워가시면 훨씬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